여러분 안녕하세요. Kissxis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게임은 플랫 산하의 브랜드인 루즈에서 제작하고 2016년 3월 25일 발매된 마이테츠라는 미연시 게임입니다. 우선 훑고 가야겠죠? 일단 게임 이름에서부터 마이, 테츠, 나의 철도라는 이름이고 타이틀에서도 보이듯 철도를 테마로 한 게임입니다. 스토리입니다. 주인공 미기타 소테츠는 대규모 폐선으로 인한 철도사고로 가족을 잃고 미기타가의 양자로 들어가게 됩니다. 세월이 지나 제국대학으로 진학한 그는 공장의 유치로 인한 수질오염을 막고자 히토요시시에 귀환, 그곳에서 우연히 하치로쿠를 각성시키고 그녀의 주인이 됩니다. 소테츠와 하치로쿠는 각자의 목적을 이루고자 행방불명이 된 증기기관차 8620의 수색을 결심하게 되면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알고 가면 좋은 게임 설명입니다. 이 게임의 메인 히로인인 하치로쿠의 네이밍도 일본의 8620 하치로쿠니마루형 증기기관차에서 유래되었고 장내에서 무대가 된 장소 또한 구마모토현의 히토요시시와 쿠마가와 철도입니다. 이렇듯 철덕의, 철덕에 의한, 철덕을 위한 게임이다 보니 철박이 게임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우선 게임 등급은 18금이지만 스팀판의 경우에는 전연령판으로 밴드가 붙어있고 H씬이 잘려있습니다. 패치를 통해서 제거할 수 있으며 패치 또한 구하기 쉽습니다. 다만 이 게임에도 특이점은 존재합니다. 철덕의, 철덕에 의한, 철덕을 위한 게임이라고 불리지만 사실 메인 히로인들의 이미지를 보게 되면 철덕이 아닌 로리콘의, 로리콘에 의한, 로리콘을 위한 게임이라고 할 만큼 로리 히로인이 아닌 히로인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입니다. 애초에 제작사인 루즈사에서는 고스데리, 모노베노 등 만든 작품들이 전부 다 로리 캐릭터가 메인 히로인으로 등장합니다. 그런 만큼 마이테츠 또한 메인 히로인들의 평균 키가 143cm일 정도로 완벽한 로리 히로인들만 등장합니다. 그래서인지 로리콘 분들은 전연령판, H씬 패치판 둘 다 좋아하실 수 있지만 로리를 싫어한다면 그냥 전 연령판으로 치유의 노벨 게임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서 플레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철도 관련 용어가 많이 나와서 게임 몰입에 방해가 될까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게임 내 해설 기능이 잘 되어 있어서 몰입에 더더욱 도움을 주지 않았나 싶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용어 사전의 경우에는 그 모든 설명들이 더빙이 풀로 되어 있어서 정말 철도를 공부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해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이런저런 다양한 철도에 관한 얘기들이 담겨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전혀 몰랐었는데 용어 사전을 보면서 오히려 흥미가 생겨서 조금 찾아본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미 게임 소개에서 주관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간 것 같지만 개인적인 플레이 소감을 말해야겠죠. 우선 게임의 완성도는 높습니다. 스토리, 대사, 일러스트 모두 잘 어울렸던 오랜만에 보는 재미있는 미연시였습니다. 미연시의 꽃, 히로인에 대해서도 빠질 수 없죠.
히로인들의 매력 포인트도 각자 다르고 그 매력 포인트들을 잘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뭐 로리인 건 둘째치고 말이죠. 다음은 스토리입니다. 이 회사의 작품이 스토리가 미흡하다고 알려져 있어서 조금 그런가 하고 플레이를 했는데 저에게는 꽤나 괜찮은 치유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히로인, 스토리, 다음은 일러스트겠죠. 이모션 노벨인 만큼 스토리도 좋고 히로인 설정도 좋지만 일러스트가 예쁘지 않다면 무용지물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 작품을 평가하게 된다면 가장 좋게 평가하는 부분이 라이브 2D와 일러스트입니다. 그냥 예뻐요. 예쁘고 귀엽습니다. 이걸로 일러스트에 대해서 더 할 말은 없네요. 나머지는 뭐 인터페이스나 OST, H씬 정도가 존재하겠네요. 인터페이스의 경우에는 간결하고 특히 철도 관련 단어 사전의 경우에 굉장히 설명이 잘 되어 있어서 철도 공부까지 한 것 같습니다. OST 같은 경우는 저는 모든 장면에서 굉장히 잘 어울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피아노와 관현악 위주의 잔잔한 OST가 들리며 히로인들의 목소리가 들리면 그렇게 힐링이 따로 없더라고요. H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로리 캐릭터들을 딱히 좋아하지는 않아서 그냥 저냥 평작 정도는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만 로리콘인지 아니면 싫어하는지에 따라서 갈릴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게임 초반에 목욕탕에서 여성 히로인들과 같이 들어가는 장면도 존재하는데 저는 여기가 고비였습니다. 네, 뭐 직접 보시거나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네, 아무튼 여기가 고비였고요. 저는 뭐 아무튼 오랜만에 치유계 노벨 게임을 제대로 즐긴 것 같아서 저도 기쁘게 리뷰를 한 것 같습니다. 후속작인 라스트런은 조만간 구매를 해서 한번 즐겨볼 예정입니다. 재미있다면 그것도 아마 리뷰를 진행하겠죠. 그러면 오늘도 보시느라 수고하셨고요. 재미있게 보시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